오소리는 족제비과에 속하는 동물로 몸길이 약 60에서 70cm, 꼬리 길이 약 15cm 정도입니다. 몸무게는 보통 8에서 12kg이며 겨울잠을 자기 전에는 20kg까지 늘어나기도 합니다. 몸통은 통통하고 다리는 짧으며 털은 회갈색을 띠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흰색 바탕에 검은색 줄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소리는 야행성 동물로 낮에는 땅속 굴에서 잠을 자고 밤에 먹이를 찾아 나섭니다. 먹이는 주로 지렁이, 곤충, 작은 설치류, 도토리, 나무 열매 등을 먹습니다. 오소리는 굴을 파는데 능숙하여 여러 개의 굴을 연결한 복잡한 보금자리를 만듭니다. 오소리는 겁이 많고 온순한 성격이지만 위협을 느끼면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로 공격하기도 합니다. 또한 항문 근처에 있는 취선에서 악취가 나는 분비물을 내뿜어 자신을 보호합니다. 오소리는 주로 단독 생활을 하지만 때로는 가족 단위로 무리를 지어 생활하기도 합니다. 오소리는 한때 모피나 약재로 이용하기 위해 남획되기도 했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보호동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해도 될까요? 건강과 행운 축복합니다.